안녕하세요. 마마진이에요. 오늘은 일품요리의 대명사 비빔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 소개할게요. 먼저 소고기는 기름기가 적은 부분으로 준비했어요. 5mm 정도 두께로 썰어주세요. 5mm 두께로 썰은 것을 다시 채를 쳐주세요. 채를 잘 못 치시는 분들은 살짝 얼렸다 치시면 훨씬 쉽게 썰 수가 있어요. 채 쳐진 고기에 양념을 할게요. 여기 간장 한 작은술, 정종 한 작은술, 설탕도 한 작은술, 후추는 한 꼬집 넣어줬어요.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하셨다가 20분 정도 재워두시면 아주 고기에 간이 잘 배요. 애호박은 100g 준비했어요. 100g을 얇게 채칠게요. 그다음에 당근을 채쳐줄게요. 당근은 딱딱하기 때문에 힘을 좀 주면서 치셔야 돼요. 파를 썰어줄게요. 파는 드실 때 또 목이 마를 수 있으니까 콩나물국을 같이 하려고 그러거든요. 거기 콩나물국에 올려질 파예요. 송송 썰어주시는데 저는 지금 실파를 준비했는데 실파가 없으신 분은 대파를 송송 써셔도 괜찮아요. 시금치를 데칠게요. 시금치를 데칠 때는 냄비에 물을 넣고 소금을 한 꼬집 넣어주세요. 그러면 그 야채의 자기 맛을 낼 수 있어요. 물이 끓으면 시금치를 넣으세요. 시금치는 이렇게 아래쪽부터 넣어서 이파리가 나중에 들어가게 이렇게 넣고 데치는 거예요. 막 오래 데치면 시금치가 너무 뭉글 이렇게 되니까 넣어서 살짝 술이 죽었다 싶으면 이렇게 꺼내시면 돼요. 콩나물을 데칠게요. 물을 2컵 냄비에 넣고 불을 켜세요.
물이 끓으면 소금을 한 큰술 넣고 콩나물을 넣어주세요. 콩나물을 삶으실 땐 콩나물을 넣고 뚜껑을 아예 열고 삶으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중간중간 뚜껑을 열면 안 돼요. 그러면 콩 비린내가 나요. 저희는 이제 뚜껑을 닫고 조금 삶을게요. 이 삶은 콩나물은 조금 남기고 나머지는 다 건져서 우리 이따 비빔밥 재료에 넣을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떠먹는 콩나물국에 조금 넣어서 드실 거예요. 너무 끓어오르면 불을 조금 중불로 옮기세요. 끓기 시작한 지 4분 됐어요. 불을 끄시고 콩나물을 건지세요. 다 건지지 마시고 몇 가닥은 남겨주세요. 팬을 뜨겁게 달궈 호박을 볶을게요. 기름을 조금 두르시고 야채를 볶으실 때는 팬을 뜨겁게 달군 상태에서 볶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야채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수분을 뺏기지 않아서 물이 생기지 않아요. 프라이팬이 뜨거워졌어요. 호박을 넣을게요. 자, 약간 볶아지면 소금을 한 꼬집 넣어주세요. 이렇게 소금을 한 꼬집 넣어주면 이 야채들이 자기의 제맛을 낸다고 그러네요. 당근도 마찬가지로 볶으시다가 중간에 소금을 한 꼬집. 한 꼬집은 정말 얼마 안 되는 소금이에요. 당근은 호박보다 딱딱하기 때문에 조금 더 볶아주셔야 돼요. 그렇지만 불을 줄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볶는 기구를 두 개를 들고 해요. 팬이 뜨거워지면 고기를 볶으세요. 이 고기도 센 불에서 빨리 볶으면 물이 안 생겨요. 이번엔 센 불이 아니라 중불에서 계란을 프라이 할게요. 비빔밥 위에 올려줄 거니까 될 수 있으면 계란 노른자가 터지지 않게 조심해서 프라이 하시면 돼요. 아까 데친 콩나물이에요. 다 식었어요. 콩나물이 긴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좀 썰어줄게요. 이러면 밥을 비빌 때 쉽게 비벼져요. 이 시금치도 물기를 좀 짜면 이렇게 좀 짜지거든요. 짜주고 봉지는 잘라주시고 반으로 썰어주세요.
그러면 준비된 비빔밥 재료를 밥 위에 담아볼게요. 맨 위에 계란을 샥 올려주시면 돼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콩나물국에는 아까 송송 썰어두었던 파를 넣어주세요. 드실 때는 고추장을 작은 그릇에 담고 콩나물국과 참기름과 함께 내세요. 세계인이 좋아한다는 비빔밥 어떠셨나요? 밥 위에 올라가는 야채는 기호에 따라 다양하게 쓰셔도 돼요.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드셔도 좋아요. 고추장과 참기름을 넣고 쓱쓱 비벼서 콩나물국과 함께 드세요. 다른 반찬이 필요 없는 훌륭한 한 끼랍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만들어 보셨다면 후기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만들어 보고 싶은 음식이 있으신가요? 그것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